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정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마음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찬란한 덕행의 빛 찾아오도록 이 땅에 새 아침을 열어주소서. 은총의 사순시기 열어주시고 마음의 참회정신 박아주시며 자비로 죄인들을 참으셨으니 이제는 당신께로 돌려주소서. 아무리 우리 죄가 크다 하여도 당신의 자비하심 더욱 크오니 모두가 당신 구원 얻기 위하여 그 길을 행하도록 도와주소서. 마침내 당신 날이 다가오리니 그날의 모든 것이 꽃피우리다. 당신의 은총으로 그날을 맞아 즐거이 축하하며 기뻐하리다. 자비로운 삼위일체 하느님이여, 만물이 당신 기려 흠숭하오며 우리도 용서받아 새 사람 되어 기쁨의 새 노래를 부르나이다. 아멘. 든든한 내 마음 하느님이여, 내 마음은 든든하나이다. 든든한 내 마음 하느님이여, 내 마음은 든든하니 노래하리이다. 거문고 청쳐서 읊으리이다. 내 영혼아 잠 깨어라. 거문고야 기타야 잠을 깨어라. 새벽을 흔들어서 나는 깨우리다. 주여, 나는 뭇백성 가운데서 당신 찬미하리이다. 문나라 가운데서 당신께 노래하리이다. 하늘 닿도록 당신 사랑 크옵시기에, 구름에까지 당신 진리가 미치시기에, 하늘들 위에 위에 하느님 나타나소서. 온 땅에 빛나소서 당신의 영광. 당신 오른손으로 우리 도와 응하소서. 주 사랑하시는 자들이 구원되리이다. 하느님은 당신 성소에서 이르시기를 내가 승리하리라. 세겜을 차지하고 숙곳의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은 내 것, 므낫세도 내 것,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 유다는 내 호리로다. 모압은 내 씻는 대야, 에돔에다는 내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을 쳐서 이기리라.
방비의 도시로 나를 데려다 줄 이 누구일런가? 에돔에까지 나를 가게 할 이 누구일런가? 우리를 버리셨어도 우리 군대와 다시 아니 나가셔도 하느님 바로 당신이 아니오이까. 어려운 고비에 당신이 우리를 도우소서. 인간의 도움은 헛되니이다. 하느님의 힘으로 무공을 세우리니 당신이 우리 원수를 짓밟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든든한 내 마음 하느님이여, 내 마음은 든든하나이다. 주께서 구원과 의덕의 옷을 내게 입히셨나이다. 주님을 생각하면 나의 마음은 기쁘고 나의 하느님 생각만 하면 나의 가슴은 뛰노라. 구원의 빛나는 옷을 나에게 입혀주시고 정의가 펄럭이는 겉옷을 둘러주셨네. 신랑처럼 빛나는 관을 씌워주시고 신부처럼 패물을 달아주셨네. 땅에서 새싹이 돋아나듯 동산에 뿌린 씨가 움트듯 주 하느님께서는 만백성 보는 앞에서 정의와 찬미가 넘쳐 흐르게 하시네. 시온을 생각하면 나는 잠잠할 수가 없고 예루살렘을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그의 정의가 동터오고 주의 구원이 횃불처럼 타오르기까지 어찌 잠잠할 수 있으랴. 마침내 모든 민족이 너의 정의를 보고 모든 왕들이 너의 영광을 보리라. 주께서 몸소 지어 주실 새 이름, 사람들이 그 이름으로 너를 부르리라. 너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화려한 관처럼 빛나고 너의 하느님 손바닥에 놓인 왕관처럼 어여쁘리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여자라 하지 아니하고 너의 땅을 소박대기라 하지 아니하리라. 이제는 너를 사랑하는 나의 임이라 너의 땅을 내 아내라 부르리라. 주께서 너를 사랑해 주시고 너의 땅의 주인이 되어 주시리라. 젊은이가 처녀를 아내로 맞이하듯 너를 지으신 분이 너를 아내로 맞이하시니 신랑이 신부를 반기듯 너의 하느님이 너를 반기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께서 구원과 의덕의 옷을 내게 입히셨나이다. 이 생명 다하도록 내 하느님 기리리라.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한평생 주님을 찬미하라. 이 생명 다하도록 내 하느님 기리리라. 대관들을 믿으려 하지들 말라. 인간은 구원을 갖지 못한 것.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때에는 모든 생각 없어지고 마는 것. 야곱의 하느님이 그의 구원이신 자, 그의 희망 주 하느님이신 자는 복되어라. 그 주님 만드셨도다 하늘과 땅을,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당신은 언제나 신의를 지키시고 억울한 사람들을 정의로 판단하시며 굶주린 이에게는 빵을 주시도다. 주님은 사로잡힌 이를 풀어주시고 주님은 소경의 눈을 열어주시며 주님은 억눌린 이 일으켜주시며 주님은 의로운 이를 사랑하시도다. 주님은 나그네를 지켜주시고 고아와 과부를 길러주시나 악한 자의 길만은 어지럽게 하시도다. 주님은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시온아 내 하느님 세세에 계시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 생명 다하도록 내 하느님 기리리라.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너희 주 하느님께서는 세상에 민족이 많지만 그 가운데서 너희를 뽑아 당신의 소중한 백성으로 삼으셨다. 다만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의 선조들에게 맹세하신 그 맹세를 지키시려고 주께서는 당신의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이끌어내신 것이다. 그리하여 이집트 왕 파라오의 손아귀에서 그 종살이하던 집에서 건져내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알아야 한다. 너희 주 하느님 그분이야말로 참 하느님이시다. 당신을 사랑하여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사랑으로 맺은 계약을 한결같이 지켜주시는 신실하신 하느님이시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주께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모진 괴질에서 주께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사냥꾼의 올무에서 주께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너희는 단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얼굴을 하지 말라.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너희는 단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얼굴을 하지 말라. 오늘 사순절을 시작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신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이 구원의 시기를 통하여 성령께서 오시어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시고 사랑으로 경고케 해주시기를 간구합시다. 주여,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소서. 주여, 당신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우리를 길러주소서. 주여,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소서. 큰 일을 기다려서 사랑을 실천할 것이 아니라 우선 일상생활에 작은 일에서부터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소서. 여분의 재물을 자신에게 남겨두는 일 없이 필요한 형제들을 도와줄 수 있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소서. 성자의 육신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성자의 고신극기를 우리 육신에 새겨주소서. 주여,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거룩한 재계로 그리스도교 신자로서의 전투를 시작하며 주께 비오니 악의 세계를 대적하려는 우리로 하여금 극기의 보루로 진을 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